기압골의 영향으로 경북 동해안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졌습니다. 토요일 오후부터 경북 남부에 소나기가 시작돼 밤에는 북부 동해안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흐린 가운데 포항과 경주에는 낮부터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했습니다. 내일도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남부 동해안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부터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소나기가 오는 지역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안전사고와 더불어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북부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 밤부터 모레 새벽 사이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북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일요일 낮부터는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요. 비로 인해 주말 동안은 선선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흐린 가운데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십육 도에서 십구 도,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와 독도 십칠 도, 낮 기온은 울릉도 이십 도, 독도 십팔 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곳곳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요. 수요일 오전에는 다시 한 차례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